안녕하세요, 헬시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식습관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좋은 정보가 가득한 헬시라이프입니다. 아침 거르기는 일수, 허겁지겁 해치우는 점심, 허기를 채우는 저녁, 오늘을 살고 있는 현대인의 식습관을 잘 보여주는 말이죠. 단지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 하루 3끼 식사를 하는 현대인에게 있어 느긋하게 맛을 음미하며 식사 시간을 즐긴다는 것은 다른 나라 이야기일 수밖에 없는데요. 식습관을 잘 지켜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건강한 식습관을 갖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첫째, 식사 시간 1시간 전에 빈속을 채우고 식사 시간은 길게, 식사할 때는 뇌가 위보다 포만감을 먼저 느끼는 것이 중요한데요. 뇌는 몸에 열량이 떨어졌다고 생각되면 음식 섭취를 재촉해서 과식하게 만들기 때문이며 극단적으로 배가 고파서 식사를 하면 과식을 할 수밖에 없죠. 과식을 피하려면 식사 1시간 전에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가볍게 섭취하면 효과적이죠. 식사 시간은 적어도 30분 이상 유지하는 것이 좋으며 뇌는 음식의 양보다 뇌에 전달되는 씹는 횟수와 시간에 영향을 받게 돼요. 위에 음식이 들어왔다는 신호가 뇌에 전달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15에서 20분 정도이기 때문에 씹는 횟수가 많을수록 뇌는 음식을 많이 먹었다고 인지하죠. 천천히 씹는 횟수를 늘리는 습관이야말로 과식을 피하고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죠. 둘째, 음식은 한 접시에 담고 국물은 적게 먹자. 음식의 맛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효과도 중요한데 같은 양의 음식을 담더라도 이왕이면 시각적으로 푸짐해 보이도록 해야 과식을 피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 밥과 반찬을 따로 담으면 밥의 양은 알 수 있지만 먹은 반찬의 양은 가늠하기가 힘들죠. 밥과 반찬을 한 접시에 담아 뷔페식으로 먹으면 눈도 즐겁고 칼로리도 줄일 수 있죠. 간이 센 반찬은 적게 담아야 하고 국물을 적게 먹는 것이 좋고 국물을 많이 먹으면 위장질환을 앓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음식을 먹을 때 위에서 위액을 분비하기 시작하는데 국물을 마시면 소화를 돕는 위액이 쏠려가 소화 능력이 저하되고 장에도 무리가 가고 찌개 정도의 양만큼만 국을 먹어야 몸에 좋아요. 끝으로 소화기내과의 한 전문의가 조언하는 말씀을 전하면 작은 그릇에 먹을 만큼만 담아 먹는 습관을 들이는 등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바쁜 현대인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인 걸 잊지 마시고요. 평소에 자신이 어떤 방식으로 식사를 하는지 점검해보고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되죠. 식습관 도움이 되는 정보를 설명란에 남겨놓았으니 참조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